톰을 잡아먹자. 톰을 잡아먹자. 톰이 방에서 장난감을 갖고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창문에서 괴물이 나타났지요. 안녕, 나하고 같이 자동차 놀이할래? 톰은 괴물에게 반갑게 말을 건넸어요. 그러니 톰과 놀고 싶지 않았어요. 괴물이 하고 싶은 건 바로 나를 잡아먹는 거지. 하지만 괴물은 속마음을 감추고 톰과 재미있게 놀았어요. 주차장을 만들고 자동차 박치기도 놀이도 했지요. 이젠 뭘 할까? 해적놀이를 할까? 톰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하지만 괴물은 톰과 놀고 싶지 않았어요. 괴물이 하고 싶은 건 바로 톰을 널 잡아먹는 거지. 하지만 괴물은 톰과 해적이 되어 보물을 품고 일질로 잡혀갔다가 보물을 걸고 칼싸움도 했지요. 자, 이제 블록놀이 하자. 톰은 블록을 꺼내며 말했어요. 하지만 괴물은 톰과 놀고 싶지 않았어요. 그를 하고 싶은 건 널 잡아먹는 거지. 하지만 괴물은 톰과 멋진 성을 만들었어요. 높이 높이 탑을 쌓다가 와르르 무너뜨리기도 했지요. 이제 슈퍼맨 놀이하자. 톰이 슈퍼맨 망토를 걸치고 말했어요. 하지만 괴물은 놀고 싶지 않았어요. 괴물이 하고 싶으면 널 잡아먹는 거지. 톰은 사라져 버렸어요. 아, 배불러. 괴물은 블록을 쌓고 해적놀이도 했다가 자동차 바퀴를 굴려보기도 했어요. 괴물은 너무 심심해서 점점 톰이 보고 싶어졌어요. 톰이 다시 나타났어요. 어떻게 나를 잡아먹을 수가 있어? 톰은 괴물을 다그치며 말했어요. 정말 미안해. 우리 슈퍼맨 놀이할까? 괴물이 톰에게 말했어요. 사실 괴물은 톰과 놀고 싶지 않았어요. 괴물하고 싶은 건 바로 널 꼭 안아주는 거야. 끝.